예, 지금 많이 왔는데요. 멀리 벌겋게 석양이 보여요. 자, 항구는 지금 불빛이 보이는 오른쪽이 포트 캐네베럴고요. 지금 저 위에 보이는 거는 별빛 하나 보이는, 아유, 자, 여기 보이는 별빛, 이거는 무슨 인공위성 같아요. 계속 저러고 있더라고요. 며칠을 봐도. 네, 저희는 지금 저녁을 먹으러 왔는데요. 저녁은 지정된 식당에서 지정된 시간에 지정된 좌석에서 먹어야 됩니다. 여기 이제 들어오면은 좌석 안내를 해주고, 그 다음에 메뉴는 이렇게 스캔을 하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게 이제 food 메뉴, 와인 메뉴, beverage 패키지 메뉴. 저희들은 이제 여기 food 메뉴만 시킵니다. 자, 메뉴 중에서 저희는 이제 그 starter로 전식으로는 이제 아주머니께서는 같이 둘 다 poke, salmon poke 시켰고요. Main entree로는 아주머니께서는 calamari 스테이크, 그냥 오징어 구운 거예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prime rib 이렇게 시켰어요. 그 다음에 디저트는 우리 아주머니는 코코넛 피스타치오 무디, 그 다음에 저는 아이스크림 소버트를 시켰어요. 일단 나오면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당 분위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Terima kasih.
Sama-sama.
<laughs> Sama-sama.
How do you say I forget in Korean to say thank you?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 친구가 아디예요, 아디 인도네시아.
Yeah, because hello.
<laughs>
Because I've been watching the Drakor.
Sorry?
I love to watch Drakor.
드라콘? 아니.
Drakor, Korean movie.
드라콘 never there.
Drakor, the name is Drakor.
No, no, no.
Yeah, the Korean movie. Never heard?
Yeah.
All right, yes.
Okay.
Well, enjoy, yeah, please.
<laughs> Yeah, okay. Thank you. 자, 야, 이건 지금 salmon poke예요. 우리 아주머니 것도 찍어야 된답니다. 자, salmon poke, salmon에 밥도 들어가 있어요.
진짜 양이 작네.
자, 이거 전식이라 스타터라. 이 salmon에 밥하고 김, 그 다음에 에다마메, 무슨 또 무슨 마메인데 콩이 두 가지 들어있고, 그 다음에 해초가 들어있어요.
오, 해초도
그 다음 치즈도 들어가 있고, 빨간 무도 들어가 있네요. 자, 저희 아주머니께서 시킨 오징어 스테이크입니다. 여기 영어로는 calamari라고 그래요. 오징어에다가 bean인 것 같아요. 저는 이게 prime rib steak, medium roast, 그 다음에 토마토 구이, 감자, 버터구이, 그 다음에 브로콜리입니다.
감자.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즈도. 오, 오징어가 이라고 뚜껑 이라고 뚜껑 생각도 안 했다.
대왕 오징어지 뭐.
나는 그냥 오징어 링으로 된 거 있잖아. 그런 식으로 한 거 볶아줄 줄 알았어.
자, 오징어 두께 보세요. 고기마다
브로콜리 하나 먹어. 야, 고기 하나 떨어져. 아, 조금만. 그거 반절만. 잘 익은 대로.
하나 하프. 오징어는 대왕 오징어라 조금 탄력은 떨어집니다. 자, 녹화를 안 눌렀어요.
<laughs> 그러잖아.
<laughs>
내가 녹화 말을 하려다 안 했잖아.
자, 디저트입니다. 우리 아주머니께서는 코코넛 피스타치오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맛있습니다. 제 거는 아이스크림 소버트입니다. 맛있어요.
맛보면 한 입 먹던데.
우리 아주머니 호강하고 있습니다. 이거 먹다 그거 먹으니까 맛이 없어. 이게 워낙 달아버리니까.
아, 달고 시원하니까 불맛에 확.
그러니까 시원하니까 이거 올랐네. 네, 저희들은 지금 이제 이틀째 날이 밝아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틀째 날 일출을 보기 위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커피 받는 중에 해가 떠버렸어요. 수평선에서 해가 뜨고 있어요, 지금. 아, 반절 떴는데. 자, 보시겠습니다.
아, 이거 몇 분 늦어서 커피만 안 따라서 뒀는데 내일은 올라가서 찍어야지. 일단 1층은 이렇고요. 이제 커피 마시고 아침 먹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뜨는 해를 바라보면서 아침 커피를 한잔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주머니께서는 지금 아침 가지러 갔고요. 이렇게 커피 station이 있고요. 커피 station, 그다음에 음료수 station. 자, 소세지 한 개, 베이컨 two strip.
Это ж холодная, это cold. Твою мать.
자, scrambled egg, some bean, 그다음에 potato. 자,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가서 주스 한 잔 따러 와야지.
They don't work.
Didn't work. 아, 주스가 안 나온대요. 다른 데로 가야겠네. Drink station이. 자, 음료수를 drink 주스 찾으러 가고 있어요. Doesn't work, right? Didn't work? Maybe it didn't work. Try again.
There's no juice.
Again.
You see any labels? There's no juice.
아, no label, no juice. No label, no juice랍니다.
Water, water, where is the water?
아, 주스가 없어요. 자, 저희는 밥 먹고 지금 밖에 나가려고 그랬는데, 밖에 나가서 구경 좀 하려고 그랬는데, 아, 오다 보니까 이게 salmon이 있어요. Salmon, 연어가. 그래서 한 접시씩 더 담아왔어요.
배터리가 배 터지겠어.
자, 연어의 아침 식사를 합니다. 자, 바다 위에서 먹는 연어입니다.
잘 안 짜.
진짜 이런 걸
여기 저쪽에는 근데 없었어.
맛있네. 약간 훈제된 연어예요. 맛있어요.
아니, 스모크 좀 더 그래.
짤 줄 알고 야채를 많이 가져왔는데, 지금 이게 배가 어디 걸린 거야.
선장
지금 밥을 먹는데 아까부터 배가 여기서 뱅뱅 돌더라고요. 지금 상황을 보니까 배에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배 여기 밑에를 보면 지금 진흙탕 물이 올라오거든요. 저거 이제 tugboat라고 그러는데, 이런 큰 배들을 밀고 끌고 해서 예인하는 겁니다, 저거는. 근데 저거 같이 붙어 있다가 지금 떨어졌어요. 지금 보면 흙탕물이 막 배 후진도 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까 저 섬 바로 인근에 있었는데 아직까지 지금 인근에 있어요. 지금 아침 먹는데 지금 아침도 음료, 커피고 주스고 물이고 이런 게 공급이 안 돼요. 저희들은 지금 빨리 와서 그나마 먹었는데, 자, 일단 계속 먹어보겠습니다.
왔는지 안 왔는지 우리는 몰라.
진짜 육지 가까워지니까, 아침에 맨날 이거만 먹어야.
오이가 맛있다. 오이가 아니고 짱기로 오이.
자, 지금 저기 보시면은 군데군데 지금 섬이 있거든요. 암초 비슷하게 저쪽으로 쭉 좀 연결이 돼 있어요. 암초인지 섬인지.
다 왔나봐. 지금 저희 목적지가 Ocean Cay인데 저 tugboat 저게 저 배가 Ocean Cay라고 써 있어요. 배 이름이. 네, 저희는 지금 아침밥을 먹고 배 제일 후미로 나왔습니다. 아침 햇살이 굉장히 강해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늘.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게 일로 걷기가 좀 아찔해요. 저희 아주머니는 여기 못 걷습니다. 아, 다 왔네. 배 붙이네. 아, 배에 문제가 있었던 게 아니고 지금 배를 붙이고 있었어요. 항구에. 아, 오늘 목적지 다 도착했습니다. 나는 한쪽만 보고 그랬는데 배를 붙이느라고 그랬어요. 자, 이게 아마 여기 저기 보시면 지금 MSC라고 다 울타리가 쳐 있거든요. 물 굉장히 깨끗해요. 이야, 완전 에메랄드네, 에메랄드. 야, 예, 아주머니 출연하셨습니다. 이야, 물 진짜 깨끗하다. 배 붙였어 지금. 다 온 거야. 아, 근데 우리가 착각한 거야 지금. <laughs>
그러니까 정박하려고.
아, 저희들은 오늘 하루 종일
오.
저기서 보낼 것 같아요. 내일 오전까지. 내일 점심 때 이 배가 출항하더라고요.
와, 꽤 크네.
뭐 그늘도 많고 좋네.
그러니까.
그냥 그 돗자리만 있으면 되겠다.
근데 저게 숙소나? 저기서 머무는 사람도 있나? 또 짓기도 하고.
글쎄. 그래서 여기 머무는 사람도 있겠지. 아, 굉장히 놀기 좋네. 물 깨끗하고 진짜.
진짜 뭐.
야, 물 진짜 깨끗해요. 말 그대로. Caribbean Sea, Caribbean Sea. 자, beach가 가운데도 있고, 야, 사이드 쪽에도 따로 다 돼 있네.
근데 사이드는 저기, 더 못 가게 이게 다 쳐놨구만.
백사장도 깨끗하고.
아, 내가 아까 오트밀 죽으러 안 먹었다. 그게 맛있는데.
자, lighthouse도 있고 그 옆에 beach. 굳이 그늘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나무들이 다 있는데.
배가 여기 있으면은 그늘도 지네, 저기는. <laughs> 저기 비치가. <laughs>
그냥 여기서 수영복 차림으로 나가도 되겠다. 자, 저런 게 다 rental shop이야 지금.
여기는 배로 따로 데려다주고 데려오고 그런 것도 없겠다. 그치?
바로 내려 선착장에 붙였잖아.
바로 내려. 응.
무지하게 편하지.
그니까. 또 왔다 갔다 그냥 뭐.
아, 여기는 선착장에 배를 붙여서 마음대로 출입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긴 카드 가져가야 돼. 배 나갈 때는 카드 가져가. 자, 저희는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내일 오전까지 여기 있습니다. 자, 여기서 섬 전체가 다 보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저희들이 내일 오전까지 머물 곳이에요. 아, 바닷물이 무슨 풀장물 같아요. 깨끗해요. 뭐 beach가 여기저기 뭐 사방에 배 닿는 쪽만 빼고 사방에 beach예요. 자, 방송한다.
Well, a very good morning, MSC Seashore. I hope y'all are enjoying this morning. And apologies for coming inside your cabins, but at this time, I do have some information regarding the situation from last night. So if I could please have your attention. Thank you. Last night, as you know, we had a fire. It was in an electrical space, and our firefighting team extinguished that fire to no danger to our guests or crew. It has caused disruptions in our service, but our engineers have been working around the clock to restore some services. We have a limited number of elevators running for those guests who cannot take the steps and are mobility challenged. Located in the front of the dining room and near the atrium, and I cannot stress enough that these elevators are prioritized for guests with mobility issues in wheelchairs, scooters, and family with strollers. You will continue to notice some disruptions of our services this morning while our technical team continues to work, but we apologize for any inconvenience that this may cause. We do appreciate your understanding. Now, at this time, we are getting the gangways in place. Once we have that in place, I'll let you all know when and where to go and how to exit this morning. But we just wanted to make sure we got you this information in regards to our elevators and lifts. Again, we do appreciate all of your kind concern, and we'll be getting the day started. Still get you out there to enjoy a beautiful day in Ocean Cay. All right? Thank you so very much. I'll be back in a little bit.
날씨는 끝내준다 오늘.
네, 방송에서 들으셨다시피 어젯밤에 조그만 아마 화재가 있었나 봐요. 아, 객실까지 매캐한 연기가 플라스틱 타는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 다음 저희들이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식당으로 가려는데 엘리베이터 눌러지기까지는 했는데 딱 한 30초 후에 딱 불이 다 나가더라고요. 그 엘리베이터 쪽에 뭐 배가 전체 나간 건 아니고 방송에서 들으셨지 모르겠지만 일부 쪽에 전기 문제가 있어가지고 어제 저녁 식사를 걸어서 10층을 걸어 내려갔어요. 저희 방이 14층인데 10층까지는 아니구나. 그때 저희들이 16층에 있었어요. 16층에서 7층까지 9층 걸어 내려갔어요. 저녁에도 방해가 매캐하게 냄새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밤에도 문을 열어놓고 잤어요. 네, 지금 저희들은 저희 방에 왔는데 자다 일어난 모습이라 방을 찍기는 그렇고, 자, 저희 방 베란다를 나가면은, 자, 저희 방 베란다에서 보는 전경이에요. 섬이 100% 다 보이진 않지만 한 반절 이상 보여요. 3분의 2가 보여요. 아직 하선은 안 했고 저희 방에서 본 전경입니다.